RISE 사업 이전에 여러 가지 휴스타 사업부터 RIS, 그래서 지역의 인재를 지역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그런 활동들을 우리 지역대학과 대구시와 여러 거버넌스 위원님들하고 저희가 잘 협업을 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틀 전인가요? 저희가 하더라도 우리 지역 인재 혁신이라든지 지역 대학 혁신에 대한 뭐 정부의 정책은 흔들림 없이 아마 갈 것 같고, 특성화 대학부터 조금 잘할 수 있는 부분과 또 어떻게 보면 대학 구조조정과 구조혁신과 관련돼서도 버려야 하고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았을 때는 그에 따른 또 페널티도 있는 거고, 스스로 성과관리 의식을 갖고 또 일을 해야 또 한정된 저희 예산과 자원을 갖고 그걸 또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하나의 툴이 되기 때문에 상생협력 전략에 대한 연구 용역을 제가 지시를 해서 착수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큰 틀에서 저희 여기 모신 우리 위원님들이 RISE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 같이 가시긴 하지만 또 이런 것들이 또 상대평가 개념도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전체적으로 우리 그래서 예산도 많이 손해도 받기도 했고, 그리고 또 뭐 계획 갖고 계시는 계획서에 56쪽에 보시면 거기에 보면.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의가 없으시면 안건 제1호 2025년 대구 RISE 사업연도 확정안에 대해서는 가결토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건 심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RISE 위원회
이에 2025년 대구 라이즈 사업 연도를 25년 3월부터 차년 본 안건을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첫 번째 안건 2025년 대구 라이즈 사업 및 연차 평가 방향과 지역의 여건 및 자율성을 고려하여 대구의 라이즈 계획 및 책제 안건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주요 변경 내용 이 부분이 추가됐다고 말씀하셨죠.
그렇습니다. 예, 예.
위해서 협약을 맺은 거죠.
맞습니다. 예,
성과관리 분석을 좀 더 잘하고 환류 체계를 강화하라는,
예, 예. 체계를.
이게 우리 교육부의 국장님 오셨는데 지금 교육부에서도 어떤
유불리가 지역별로 좀 나타나지 않도록 그런 부분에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같은 거 있으면 하고, 그다음에 대학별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 17개 단위 과제별로 그 실행할 수 있는 쪽으로 조금 빠르게 좀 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렵다 보니까 새로운 정부는 또 예산 집행에 대한 조기 집행, 이렇게 라이즈 예산을 연초에 배분을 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지금 기재부 2차관 제가 이 산업계, 그래서 이 회의에 TP도 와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협조 기관으로 저 경제국, 우리 경제국 그리고 저 우리 대구정책연구원도 오셨는데 이 그런 중간에 이런 혁신 인재 양성에 대해서 그런 중간에 그런 연구 기능이나 산업계의 어떤 여러 가지.
이번에 새 정부의 우리가 기조를 보면은 제일 첫 번째가 AI 강대국 되는 겁니다. AI 3 강국. 또 어제는 이제는 진짜 대한민국 하면서 새 정부의 공약집이 있습니다. 지역 공약집이 있고 또 전국 공약집이 있는데 그 전국 공약집에 라이센터 이야기가 많이 몇 개 들어가 있어요. 또 대학별로 특화된 그런 AI 로봇, AI 로봇뿐만 아니고 다른 또 미래 모빌리티도 거기 들어가 잘 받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 좀 대학에서 좀 염두를 두고 또 강조해 주시면.